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나이. 예. 그 칼럼의 내용이 참 너무 어이가 없기도 하고 기가 막히기도 합니다. 그 칼럼 내용대로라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나이는 스위스 은행의 비밀 계좌가 있고, 그리고 프랑스제 와인을 마시고 요리를 먹으며 이탈리제 양복을 입고, 그리고 독일제 자가용을 타고, 그리고 일본인 아내와 함께 미국에 사는 한국 남자. 네. 그게 내용이 맞는 것이라면 저는 그러면 지구상에서 가장 불행해야 맞아요. 뭐냐, 저는 스위스 비밀, 스위스 은행에 비밀 계좌가 없습니다. 저는 고등학생 때 만든 부산은행 계좌. 예, 예. 우리는 B형 남자 경상도 사나이기 때문에 아싸리 하기 때문에 한번 탁 이렇게 하면 끝까지 몰고 나가기 때문에 부산은행 계좌밖에 없어요. 예. 그러면 저는 스위스 은행에 비밀 계좌가 없으니까 불행한 사람입니까? 저는 어, 프랑스제 와인을 마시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프랑스 음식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누가 맛있다길래, 달팽이 요리 맛있다길래 프랑스 가서 먹어보니까 별로 맛 없더라고요. 저는 된장국, 김치찌개, 청국장이 더 맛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프랑스제 와인을 마시지 않고 프랑스제 그 맛있다고 하는 미식가들이 별 다섯 개 주는 그 음식을 먹지 않으니까 저는 불행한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이탈리제 양복을 입지 않습니다. 아들이랑 길 가다가 뭐 파클랜드 이런 거 있으면 그냥 하나 사 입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이, 어, 이탈리제 양복을 입지 않아서 제가 불행하냐 하면 저는 파클랜드 입어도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독일제 자가용 안 탑니다. 예, 현대차 탑니다. 그러면 독일제 자가용을 안 타기 때문에 저는 불행하냐? 아니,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독일제 자가용을 타려고 하면 누구보다도 잘 탈 수 있어요. 뭐냐, 제 처남이 벤츠 이사예요. 예, 큰 자형 제발 한 대만 사주세요. 그런 지가 이십 년도 넘었어요. 그러면 제가 까짓 거 한 대 사면 됩니다. 뭐 누가 뭐라 하겠어요. 제가 육십이 다 됐지. 뭐 내가 뭐 내가 한 대 그거 산다고 해서 누가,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그런데, 어, 저는 현대차 타도 행복합니다. 예. 저는, 어, 나긋나긋한 일본인 아내와 살지 않습니다. 갱년기의 끝판왕을 달리는 경상도 여자와 삽니다. 그래도 저는 행복합니다. 저는 미국에 살지 않습니다. 물론 삼십일 년 전에 결혼하고 미국 유학 가서 십 년을 살았습니다마는 지금은 제가 대한민국 부산에 삽니다. 그러니까 미국 살지 않아서 제가 불행하냐? 아닙니다. 저는 너무 좋습니다. 네. 행복이 어떤 조건이나 소유나 뭐 성취에 있다면 목사는 매우 불행한 사람이겠죠. 그런데, 어, 행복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서울대학교 김난도 소비자, 어, 공학과 김난도 교수가 해마다 연말이 되면, 어, 대한민국 트렌드, 이 트렌드 코리아 뭐 이천 뭐 몇 년 이렇게 해서 이 베스트셀러 책을 냅니다. 그 김난도 교수팀 전체가 연구해가지고 그 다음 해에 한국에 어떤 게 유행할 거냐, 이제 그거 트렌드를 조사해서 이제 책을 내고 그 책은 해마다 최소 몇십만 권 이상 팔리는 대한민국 최고의 베스트셀러가 됩니다. 이천십칠 년에 서울대 김난도 교수팀이, 어, 한국이 행복하기 위하여 이천십칠 년 트렌드로 뭐를 외쳤냐고 하면 욜로라고 하는 것을 외쳤습니다. 그래서 욜로를 외치면 행복해질 거야 라고 젊은이들에게 속였습니다. 욜로가 뭐냐 하면 욜로와 할 때 그 욜로가 아닙니다. 영어의 약자예요. 이니셜인데 you only live once. 그래서 Y O L O인데 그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you only live once. 너는 오직 한 번만 살아. 이 땅에 너는 단 한 번만 살아. 두 번 사는 인생이 아니야. 그러니까 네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너 네가 즐길 거 다 즐기고 살아. 남 눈치 보면서 살지 마. 그게 욜로입니다. 그러니까 이 김난도 교수의 선동을 받은 이, 이 젊은이들이 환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지. 한 번밖에 안 사는 인생이지. 근데 내가 왜 남 눈치를 봐야 되지? 내가 왜 우리 부모 원하는 대로 살아야 되지? 내가 왜 직장에서 과장, 부장 눈치 보며 살아야 되지? 한 번밖에 못 사는 인생인데 내가 뭐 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내 마음대로 살면 안 되나?
한 번밖에 못 사는 인생인데 내가 요 모양 요 얼굴로 살아서 되겠나? 좀 뜯어 고치고 또 티코 타고 다녀가 되겠나? 내가 어, 영끌해서 빚을 내서라도 독일제 자가용 좀 타보고 말이지. 그리고 저 히말라야 어, 트레킹도 가보고, 그래서 아주 폼나게 남 눈치 안 보고 내 하고 싶은 것 다 하면서 한 번밖에 못 사는 인생을 즐겨야지, 이렇게 세뇌를 당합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갑자기 직장을 그만두고 가정에서 뛰쳐나가서 혼자 독립하는 아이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어, 뭐 이제 부모랑 같이 사는 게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부모 눈치 보기 싫다는 거예요. 그리고 직장에서 상사들 잔소리 듣기 싫다는 거예요. 직장도 그만두고 이제 위시 리스트라고 해서 뭐 하고 싶은 거 백 가지 이렇게 적어가지고 하나하나 그거 이제 이루면서 살면 행복하다고 외치며 YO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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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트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전신 성형을 하기도 하고 또 히말라야 트레킹을 떠나기도 하고 또 아주 비싼 고급 차를 뽑아가지고 이제 어, 드라이브하고 멀리 여행을 다니기도 하고 뭐 그렇게 살았죠. 그런데 이 욜로를 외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행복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너무 리스크가 크더라는 겁니다. 너무 위험 부담이 컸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끌해서 독일제 자가용 타고 폼나게 다니면 좋을 줄 알았는데 그 월 할부금을 갚지 못해서 신용불량자가 되고 말았어요. 직장 안 다니고 침대에서 뒹굴뒹굴하면 좋을 줄 알았는데 어, 이게 뭐 백수가 되고 말았어요. 전신 성형하면 예뻐질 줄 알았는데 성형 마치 오 년째 안 깨고 아직도 못 일어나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히말라야 갔다가 크레바스에 빠져서 저 오백 미터 아래에 떨어져서 아직도 십칠 년째 못 올라오는 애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욜로를 외쳐보니까 잠깐 순간은 폼나고 행복한데 오히려 이게 비극의 출발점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김난도 교수팀에게 막 항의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그 다음 해에 이천십팔 년도에 이 김난도 교수팀이 대한민국 이 트렌드 코리아 이천십팔 년판에 정반대의 컨셉으로 행복을 정의합니다. 행복은 막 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게 욜로가 행복이 아니라 소확행이 행복이야. 들어보셨죠? 작지만 확실한 행복. 예. 일본의 작가, 세계적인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가 주장하는 내용이에요. 뭐 행복이라는 게 별게 있겠어? 그냥 작아도 그냥 소소하지만, 어, 어, 행복한 내 가까이 있는 그런 거지. 뭐 꼭 모험을 해가지고 욜로를 외치며 그렇게 인생에 큰 리스크를 갖고 와야 행복한 게 아니야. 어, 그거죠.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욜로를 외치다가 대실패를 경험하니까 이천십팔 년에는 정반대 컨셉으로 행복은 어, 그런 게 아니야 라고 또 청년들에게 쇠뇌를 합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아이들이 어, 소, 소확행을 외치면서 삶이 이상하게 바뀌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떻게 바뀌냐? 침딩족이라는 신조어가 생겼어요. 뭐냐? 예, 침대에서 뒹굴뒹굴하는 족들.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것도 아니고 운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뭘 하는 것도 아니고 늘 침대에서 뒹굴뒹굴하는 족들이 많아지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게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귤만족이라고 하는 신조어가 생겼어요. 귤만족은 뭡니까? 귤 까먹으면서 만화보는 족들. 니네들이 귤맛을 알아? 그러면서 어, 귤맛은 어, 어, 만화 보면서 귤 까먹어야 맛있는 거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또 개소족이라는 신조어가 생겼어요. 뭔지 아세요? 개하고 소꿉 노는 족들. 예. 요새 젊은 애들 보면 가관입니다. 예. 시집 장가는 안 가고 개하고 놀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결혼을 할 수 있겠어요? 개하고 노는데. 예. 예. 젊은 이 아가씨인지 아줌마인지 요새 내가 봐도 잘 모르겠어. 젊은 사람들이 이게 몰고 가는데 아인가 싶어가지고 아이고 귀여워라 하고 이렇게 보면 개라. 예. 유모차에 개 두 마리 태우고 다니고. 참 정신 나간 시대가 되고 말았죠. 예. 그래서 개하고 소꿉을 노는 겁니다. 심방 가면 교인들이 이럽니다. 개야 이리 와 그러면서 막 개한테 막 사람 이름 붙여주고 하면서 이리 와 이래가지고 목사님 오셨다 인사해라 그럽니다. 저는 개하고 인사 트기 싫어요. 어떤 사람은 한술 더 떱니다. 예. 아, 개야 이리 와 하고는 목사님 오셨다 예배 드리자 이러면서. 여러분 개는 영혼이 없기 때문에 예배 못 드립니다. 근데 이제 개한테 미쳐가지고 이렇게 개하고 늘 교제하고 개 엄마 돼가지고 어, 엄마한테 온나 이러면 나도 뭐라는 거예요. 나도 개라는 거잖아요. 왜 스스로 하나님이 어, 존귀하게 그 형상으로 만든 인간이 개 엄마 노릇을 하고 있냐고요. 예. 그래서 이제 개소족 이런 거 하면 행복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미국에는 은퇴하면 이제 둘 중에 하나입니다. 전부 노인들이 캘리포니아, 아, 저 플로리다 해변에 모여가지고 살든지 아니면 그 네바다주 라스베이거스 아시죠? 예, 거기 모여서 삽니다. 뭐냐? 이제 전 세계에서 도박하러 오는 사람들이 몰리니까 라스베이거스는 특급 호텔인데 다 음식이 길거리 음식만큼 싸거든요. 그러니까 세계에서 제일 좋은 호텔에서 세계에서 제일 좋은 음식을 먹는데 너무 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노인들이 뭐 이제 은퇴해가지고 집에서 밥할 겁니까? 그러니까 그냥 뭐 그냥 동네 음식 정도 가격만 주면 세계에서 제일 좋은 호텔에서 세계에서 제일 좋은 음식의 뷔페를 먹으니까 다 라스베가스 가서 사는 거예요. 또 건조해가지고 또 이 팔다리 어깨 머리 허리가 안 아픈 거예요. 그러면 거기 안 가는 사람들은 다 플로리다 해변에 따뜻한 남쪽 나라에 삽니다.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어 이제 행복이라는 게 별거 있나 그러면서 이제 배우자 손잡고 해변을 거닐면서 신기하게 생긴 그 조개 껍질 줍는 게 행복입니다. 그래서 이 노인들이 돌아가시고 나면 자식들이 와서 이 장례를 치르고 나면 항상 이 집에 어, 조개 껍질이 한 트럭씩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는 이 부모들 돌아가신 후에 조개 껍질 다 처리해주는 그런 사업이 아주 장사가 잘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이 똑똑해 보이는데 행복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험을 하면서 욜로를 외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죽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고, 또 정반대로 그러면 소확행을 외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냥 개 엄마 되고 개 친구 되고 개하고만 노는 게 그게 뭐, 어, 어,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행복이겠습니까? 조개 껍질 많이 주어가지고 그 조개 껍질 집안에 가득한다고 해서 그게 행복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참된 행복은 뭐냐? 오늘 성경이 알려주죠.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근데 이 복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놀라운 단어가 쓰여요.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이 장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창조하실 때마다 반복하셨던 하나의 표현이 있죠. 어떤 표현입니까? 좋았더라, 좋았더라. 그 좋았더라가 히브리어로 토브예요. 그래서 토브 예식장, 토브 사진관, 뭐 토브 식당, 뭐 토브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좋았더라가 토브인데 이게 명사형으로 쓰면 기쁨, 행복이에요. 행복. 그러니까 행복 예식장, 이게 바로 토브 예식장인 거예요. 행복 사진관, 이게 바로 토브 사진관이에요. 제가 잘 아는 장로님이 아주 유명한 부산의 아주 큰 토브 사진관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토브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창세기에서 나오는 좋았더라, 기뻤더라, 행복했더라 하는 그 단어인데, 그 똑같은 히브리어 단어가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토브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성경에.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진짜 행복이라고 성경은 정확하게 알려주는 거예요.
아멘.
좋은 대학 가고 돈 많이 벌고 좋은 직장 다니고 그런 게 행복이라고 착각하는 우리를 향하여 성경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진짜 행복이라고 올려줘요. 독일제 자가용 타고 아파트 비싼 데 살고 돈 많고 자식들이 아주 뭐 그냥 남들보다 잘 돼가지고 내가 어깨 힘주고 다니고 이런 게 행복이 아니라 성경이 말씀하시는 진짜 행복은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라. 이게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에 하나님이 창조하시면서 느꼈던 그 행복과 기쁨을 우리가 맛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놀라운 메시지입니다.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써 뭐라고 돼 있냐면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는다라고 돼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 얻는 최고의 유익이 뭐냐 하면, 우리 인간은 불완전하고 우리 인간은 다 연약하기 때문에 언제 넘어질지 몰라요. 여러분이 건강을 자신하죠? 언제 넘어질지 몰라요. 제가 건강하거든요. 제가 뭐 축구의 왕이죠. 사십 년 전 손흥민 아닙니까? 제가 뭐 얼마나 행복, 제가 건강한지 몰라요. 근데 제가 작년에 쓰러졌어요. 대상포진이 온 거예요. 제가 지금 쉰아홉인데 흰머리 하나 없거든요. 제가 동기 모임 가면 동기들은 대부분 반백이거나 좀 빠른 녀석들은 올백인 녀석들도 있고요. 거의 다 대머리고요. 저만 머리가 흰머리가 없어요. 그럼 저보고 친구들이 다 부러워가지고 야, 니 무슨 약 먹나? 그래요. 그럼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약 먹는다 그러죠. 무슨 약 먹노? 이러면 신약 구약이라고 먹는다. 이제 제가 그러죠. 그 제가 건강 하나는 자신했어요. 제가 오십 대 초까지만 해도 우리 교역자들하고 부교역자들 다 집합시켜가지고 늘 축구하고 족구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작년에 제가 대상포진이 올지 어떻게 알았겠어요? 죽겠더라고요. 대상포진 예방주사 맞으세요. 아, 나중에 한번 겪어보세요. 죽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내가 건강해, 나는 뭐, 뭐 젊었을 때 축구했어. 그런 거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쓰러지면. 예, 예. 사람이 자랑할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경제적으로 쓰러지든지 멘탈이 붕괴되든지 뭐 집안에 무슨 큰 문제가 있든지 하면 결국 하나님께 가까이 해서 하나님을 피난처 삼는 것 외에 다른 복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복이 이제 어디서 하이라이트가 이제 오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토브라. 창조의 기쁨과 맞먹는 그 놀라운 어마어마한 기쁨과 행복인데, 그 행복은 하나님이 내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것이고, 또 더 나아가서 우리가 진짜 행복하려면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행적, 구원을 포함한 응답과 은혜와 인도와 보호와 모든 행적을 내가 전파하리이다.
아멘.
참된 행복은 뭐냐? 복음 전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뭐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씨티에스에서 장경동 김문훈 목사와 함께 가장 오래 방송한 사람이 전데, 제가 씨티에스 방송하기 전에, 목사 되기 전에 제가 뭐 하는 사람이었냐? 아무도 모르시죠? 예, 티비 좀 보세요. <laughs> 요즘 말로 하면 일타 강사, 삼십 년 전 용어로 하면 끝장 영어 선생. 예, 제가 한국외대 영어과의 전설이었습니다. 제가 삼십 년 전에 돈밖에 없는 청년이었습니다. 예, 일 초 만에 답 찾는 끝장 영어를 가르쳐가지고 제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돈 많이 버는 영어 선생이었어요. 근데요, 돈 많이 벌면 행복할 것 같죠? 요즘 일타 강사들이 일 년에 얼마 버냐? 삼백억 벌어요. 네, 삼백억 번다고요. 티비에 나오는 걔네들 있죠. 공부 가르쳐주고 뭐 그런 애들 있죠. 네, 삼백억씩 벌어요. 그럼 돈 일 년에 한 삼백억씩 벌어가지고 한, 한 삼, 사 년 만에 한 천이백억 벌고 이러면 되게 행복할 것 같죠. 네, 돈 많다고 행복한 게 아니에요. 어느 날 돈밖에 없는데 허무한 거예요. 하나님이 저에게 깨달음을 주시더라고요. 야, 너는 왜 영어 못하는 사람에게는 일 초 만에 답 찾게 해주는 끝장 영어는 가르치면서 지옥 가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을 살려내는 끝장 전도는 안 하니? 너는 왜 끝장 영어만 가르치고 끝장 전도는 안 하니? 하는 깨달음을 딱 주셨어요. 제가 부산 경상도 사나이 B형 남자 아싸리한 사나이이기 때문에 저는 딱 깨달음이 오면 몸이 바로 반응을 합니다. 바로 아멘 하고는 제가 바로 뛰어들어서 그때부터 전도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삼십 년 지나서 지금 돌아보건대 제 참된 행복은 그때부터였습니다.
이름을 날리고 영어책을 쓰고 영어로 강의해서 전국에서 가장 돈 많이 버는 영어 선생 할 때는 전혀 행복하지 않았어요. 뭐냐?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하고 연구한 대가를 받는다고 생각했지 이게 뭐, 뭐 특별한 행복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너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그런데 복음을 전하고 한 영혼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하는 것을 보게 되면서 그때부터 행복에 겨워 죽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부산 남교회 영어예배 설교자로 갔는데 제가 전도를 미친 듯이 하니까 하나님이 제 아내의 눈을 잠깐 그때 가려가지고 이 얼굴에 제가 장가까지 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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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긴 저를 안 닮은 자녀도 둘 놓고, 아들은 서른한 살, 딸은 스물여덟 살, 자녀도 둘 놓고 또 그러고는 바로 미국, 아, 미국 가서 낳구나 둘 다. 아, 결혼하고 이제 유학 가서 이제 미국에서 자녀들 놓고 박사학위 받고 한국 돌아와서 이제 고신대학교 올해 이십오 년째 어, 겸임 교수로 고신대학 가르치면서 말씀교회 담임하면서 또 부산 로고스 국제 크리스천 스쿨 세워가지고 다음 세대들 글로벌 리더들 키워서 전 세계 명문대학 보내주고 그러면서 사역하면서 끊임없이 전도해요. 이제 한 육십쯤 되고 뭐 이제 숨 쉴 만한 교회에 담임 목사 되면 뭐 부교역자들 많은데 부교역자들 맡기죠. 근데 저는 제가 제일 열심히 전도 나가요. 네. 뭐냐? 가장 행복한 거를 왜 내가 안 할 겁니까? 나는 전도 나가는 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 나가서 예수님 이름 외치는데 막 너무 행복한 거예요. 젊었을 때는요, 축구화 끈을 매면 심장이 쫄깃쫄깃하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근데 지금은 우리 교회는 이제 피켓 전도하거든요. 큰 피켓 만들어가지고 들면서 들고 하거든요. 지금은 전도 피켓 딱 나가가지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외칠 때가 너무너무 짜릿하고 행복한 거예요. 결론 맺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참된 행복, 가장 행복한 인생이 뭔가를 알려줘요. 그것은 욜로의 인생도 아니고 소확행의 인생도 아니고 그냥 신기한 거 수집하는 인생도 아니고 돈 많이 벌고 뭐 건강하고 이런 인생이 아니라 가장 행복한 인생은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인생이고 그 하나님과 가까이 할 때 누리는 즐거움은 하나님이 창조할 때 느끼셨던 그 토브, 행복과 기쁨에 비견되는 또 정확하게 헬라어, 아, 히브리어, 구약성경 히브리어 똑같은 히브리어가 사용돼요. 그런 복을 누리게 되고 그렇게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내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참된 행복의 하이라이트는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모든 행적을 만민에게 전파하는 것이다.
아멘.
그래서 어, 복음 전파에 가장 앞장서는 씨티에스, 복음 전파에 가장 앞장서는 오늘 오신 우리 기도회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함께 행복해집시다.
아멘.